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돌입니다. 오늘
약 700m 교차점에서 우측 청주청주 방면입니다.
2021년 7월 9일 오전 8시, 예, 여기 충청북도 진천 쪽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괴산이네요. 괴산에서 진천으로 이제 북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약 300m 교차점에서 우측 방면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장마 때문에 다들 일이 없어갖고 힘드시지요. 뭐 고정집이 있는 분들도 지금 그 고정집에서도 다들 짐이 없어가지고 난리일 건데, 화물차 뭐 더군다나 그 와중에 기름값까지 많이 올라가지고 다들 힘드신 지금 일과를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여러분들 만돌이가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예, 죽으란 법은 없으니까요. 어떻게 해서든 이 장마와 이제 지금 이 힘든 시간들을 버텨내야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2020년 작년 한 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실 테지만, 그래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기름값이 1,000원 정도, 뭐 아주 저렴할 때는 뭐 970원, 60원 이때까지 내려갔었잖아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920원, 제가 만돌이가 880원까지 기름을 넣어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리터당 880원, 경유 디젤로요. 제일 싼 데 가가지고. 그때는 일이 없어도 기름값이 싸니까 작년은 그나마 버틸만은 했는데, 화물 업계에서도 지금은 기름값이 엄청 올랐는데 짐값은 작고 좀에 나오고 기름값은 오르고 운임은 뭐 좀에밖에 안 주고 작년이랑 똑같이 주고, 오히려 뭐 저 적게 어쨌건 어떻게든 적게 주려고 하는 거니까 운임은 작고 기름값은 올라가고 짐은 작년보다 올해가 지금 더 없고 장마 때문에도 그렇고요.
약 2km 좌측 청주 방면입니다.
지금 뭐 굉장히 다들 힘든 시간을 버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여러분들? 제 말 맞죠? 진짜 힘들죠? 그 거래처, 고정 거래처가 그마저도 지금 짐이 없어갖고 어떻게 해서 지금 콜 잡고 댕겨야 되는 판에 손가락 쪽쪽 빨고 있는데 좀 많이 힘듭니다. 화물업이 지금 뭐 기름값이라도 좀 싸게 되면 좋을 건데 뭐 원유가 원체 비싸다 보니까 가격이 뭐 그래프가 우상향이라고 하는데, 뭐 이제 일반적으로 화물업을 안 하시는 분들이면 잘 모르겠지만 기름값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자면요.
구간 과속 구간입니다. 약 700m 좌측 청평 증평 방면입니다.
한 달에 나라에서 지정해주는 기름이 있습니다.
약 300m 좌측 청평 증평 방면입니다.
보통 뭐 한 4,300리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4,000리터에 대한 유가 보조금을 나라에서 다 지급을 받으면 그게 보통 뭐 한 150만원 정도 됩니다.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한 150만원 정도 되고, 기름값이 이제 뭐 4,300리터 같으면은 보통 뭐 한 달 정도 채우면은 다 쓰긴 다 쓰거든요. 뭐 좀 덜 쓰는 분들도 있고 다 쓰는 분들, 그거는 호불호가 갈리지만, 쉽게 말해갖고 기름값이 1,000원이다. 1,000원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한 달에 그 4,300리터를 다 쓰잖아요. 그러면 50원씩, 뭐 1,050원이다. 그러면 그거를 4,300리터를 50원 곱하기 4,300 이런 식으로 1,050원 곱하기 4,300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곱해보면은 한 50만원 되거든요.
약 700m 진입입니다.
그 100원에 보통 뭐 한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기름값이 100원 오를 때마다 지출이 더 늘어나는 거죠.
터널 길이는 약 250m입니다.
그러면 운송비도 50만원, 100만원을 더 받아야 되는 건데, 우리가 더 벌어야 되는데 같은 짐을 실어도 몇만 원씩 더 해갖고 이제 오른 운송료를 받고 일을 해야 되는데, 운송료는 그대로고 지금 작년에 비해서 기름값이 400원, 비싼 데는 지금 1450원, 1500원까지 가죠. 만돌이가 어제 경기도에서 1450원에 경유를 넣었는데 작년 대비해서 450원이 비싸잖아요. 그러면 쉽게 말해갖고 작년에는 1000원, 800원 할 때 기름 앵꼬에서 만땅 넣었을 때 만돌이가 기름값이 한 30만원?
약 700m 진입입니다.
32만원 정도 기름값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앵꼬에서 기름을 만땅 넣으면은 44만원, 5만원 이래 나오거든요. 뭐 300리터 정도 넣었다고 쳤을 때. 그러면 10몇만원씩 더 내는 거잖아요. 한번 기름 넣을 때마다.
그러면 운송비도 십몇만 원씩 더 받아야 되는데 한번 갈 때마다. 그 작년에 비해 달라진 게 없어요, 운송비는. 그래갖고 비상인 거죠, 비상.
약 10km 직진입니다.
화물업 하시는 분들이 뭐 100원에 100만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솔직하게 뭐 좀 편하고요. 100원에 한 50만원, 60만원, 80만원 이쯤 되지 싶은데 오를 때마다 지출이. 그러면 평균적으로 지금 400원이 올랐다고 생각을 했을, 보통 지금 뭐 저렴하게 넣으면은 1300 한 50원에서 80원에 기름 넣잖아요. 그러면 작년에 1000원을 기준으로 지금 380원 정도 올랐잖아요. 그러면 지출이 300만원에서 한 200만원, 300만원 더 낸다는 건데, 그죠? 운송비는 똑같아요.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면 200, 300만원 더 적게 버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화물업이 많이 지금 힘든 상황에 그마저 짐이라도 좀 받쳐주면 좋을 건데 짐도 없고 비는 비대로 오고 뭐 화물 종사하시는 분들 지금 막 다들 많이 힘드시고 그럴 텐데, 원래 뭐 6, 7, 8월이 비수기긴 합니다. 화물 비수기. 뭐 장마도 있고 휴가도 있고 뭐 다들 뭐 여행 가고 이러다 보니까 도로에 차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면 차도 막히고 많이 막히고 날씨는 덥고 뭐 일은 없고 일 좀 하려고 하면 휴가 가고 그래가지고 뭐 좀 비수기에 속하는 그겁니다. 추석 쉬고 나서부터는 이제 짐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지만 추석 전까지는 많이 힘들 거예요. 근데 이거를 현명하게 잘 버텨나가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제 더 화이팅하고 뭐 비 좀 맞더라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갑바도 좀 쳐야 되고, 항상 여벌의 옷 같은 것들 이제 차에다가 챙겨 두시고 뭐 비옷, 우비, 장화 이런 것도 미리 좀 준비하셔서 이제 좀 힘들더라도 최대한 이제 버티시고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래 뭐 비가 와도 예 그래도 비가 오는 와중에도 짐은 뭐 간간히 뜨기는 뜨니까요. 그렇게 짐을 잡고 일을 하면서 좀 매출이 주춤하더라도 버티셔야 될 겁니다. 만돌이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이거든요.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맨날 며칠째 지금 한 2주 동안 거의 뭐 콜만 잡고 다니는데, 예, 아이고 운송비가 참, 그 보통 뭐 어제도 공사자재 싣고 하차하러 갔다가 와, 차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구동 아파트 공사 현장에 와, 뻘밭 있잖아요. 뻘밭, 진흙탕, 머드밭 그런 데 들어가가지고 옷 다 베려가지고, 아이고 신발은 신발대로 진흙탕에 빠져갖고 다 베리고, 차는 차대로 베리고, 옷은 옷대로 베리고, 콜 잡고 다니면 뭐 그런 단점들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뭐 어떡합니까? 짐이 없는데 그렇게 이제 현장 가는 짐이라도 싣고 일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뭐 오늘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는데 한 10분 넘어가고 있네요. 이것도 매나 워밍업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이제 다른 썰과 또 다른 이제 또 특별한 일이 있으면 영상을 바로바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만돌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며칠 전에 올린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댓글을 막아놨다가 막혀있는지 몰랐는데 풀렸더라고요. 제가 풀어놨거든요. 그 댓글 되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예, 가슴 참 따뜻해지는 그런 지금 하루하루들을 보내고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이제 잘 다가갈 수 있게끔 용기가 나는 그런 말씀 한마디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나중에 만돌이가 그런 여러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재밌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